반갑습니다. 친구들 여러분. 어, 사월 이십육일 어, 주일 메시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주부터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어, 그리스도인의 기본기에 대해서 어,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어, 첫 시간으로 예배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했죠. 어, 하나님을 향하여서 드리는 예배, 어, 그것은 어, 마치 우리의 존재의 본질과도 같다라는 얘기를 여러분들과 나눴습니다. 어, 예배에 대한 여러분들의 어떤 어, 고민과 궁금증이 많이 어, 해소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오늘 두 번째 시간으로는 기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사실 기도는 어, 코로나 사태가 시작되면서부터 어, 계속 강조되었던 것이 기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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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입니다. 어, 계속 기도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죠. 어, 기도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나눴는데 기도란 무엇인가 하는 것을 어, 짚고 넘어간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좀 기도가 무엇인가를 놓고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어, 여러분, 예배를 드릴 때 예배 안에는 여러 기도로 이루어졌습니다. 예배 안에 기도가 참 많이 들어있습니다. 먼저는 대표 기도가 있고요. <clears throat> 대표 기도 다음에는 또 어떤 기도가 있습니까? 어, 봉헌 기도도 있고요. 설교, 목사님 설교가 마치고 나면은 마침 기도도 있고요. 또 우리 성도들이 다 같이 하는 통성 기도, 통성 기도도 있고요. 그리고 축도로 마치죠. 자, 여러분, 예배라고 하는 이 틀 안에는 생각보다 많은 기도가 있습니다. 예, 이, 이 종류만 놓고 생각하면 이렇게 기도가 많이 필요한가? 왜 이 형식 속에 이렇게 기도가 많이 필요한가라는 질문을 던질 수도 있겠죠. 생각보다 기도가 많다는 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기도란 무엇일까요? 왜 기도가 이 예배 드리는 이 예배 안에 기도가 이렇게 많은 걸까요? 어, 기도를 하나의 <clears throat> 의식으로, 의례로 생각한다면 굉장히 번거로운 것입니다. 다 같이 눈을 감아야 되고요. 그리고 누군가 사회자나 인도자가 기도를 하고요. 다 같이 아멘을 하고 한 번이면 될 텐데 계속하는 거죠. 자, 기도는 의식이라기보다는 어, 기도가 무엇을 담고 있는지에 좀 더 우리가 주의해 보아야 합니다. 기도는 무엇을 담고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고 싶은, 하나님께 하고 싶은 메시지를 담는 통로가 기도입니다. 자, 그래서 기도마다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고백과 어떤 간구와 죄 용서를 구하는 기도와 이런 것들이 기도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우리가 드리고 싶은 메시지, 하나님께 우리가 올려드리고 싶은 대화가 사실은 기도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기도 자체만을 생각하면은 어떤 사람한테는 기도가 굉장히 부담스러운 것일 겁니다. 예를 들면요, 어떤 뭐 센터 워십이라든지 우리의 어떤 집회 속에서 예배 중에 기도를 하게 되면은 눈을 감고 막 이렇게 소리를 많이 질러야 되고 많은 말을 막 꾸겨 넣듯이 해야 되고, 이게 기도의 선입관으로 자리한 사람도 있을 거고요. 어떤 사람은 수련회 같은 데서 기도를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막 울더라. 기도는 울어야 되는 것이구나. 예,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또 어떤 사람은 기도는 어, 시간을 길게, 특별히 수련회가 좀 그렇죠. 막 십 분, 이십 분 정도 길게 막 해야 되는 거구나. 그 시간에 눈 뜨면 안 되고 그 시간은 무조건 기도를 해야 되는구나. 자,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은 기도 안에서 우리가 보일 수 있는 하나의 반응이지만 그것이 기도의 전부는 아닙니다. 기도는 그런 것으로 정의되지 않습니다. 어, 자, 이런 우리의 기도에 대한 어떤 선입관은 이런 거죠. 영화, 극장에서 영화 보는 사람들을 보니까 어떤 영화를 볼 때 사람들이 막 울더라. 영화는 우는 거구나. 또 어떤 사람은 보니까 막 공포에 질리더라. 계속 놀래고 놀래고 공포에 질리더라. 공포 영화를 볼 때. 아, 영화를 보는 것은 공포스러운 거구나. 여러분, 이게 영화의 전부가 아니죠. 오히려 영화의 속으로 들어갔을 때 놀라거나 울거나 웃거나 하는 것은 영화 속에 들어갔을 때 우리가 보이는 반응이죠. 마찬가지입니다. 기도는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이구나. 기도는 이렇게 해야지 기도구나. 여러분들이 기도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이라면은 기도는 이래야 한다라는 전제를 버리시고 기도의 본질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면 좋겠습니다. 기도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우리가 드리는 메시지다. 조금 더 나아가면요, 기도 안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 싶은 메시지를 듣는 과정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기도는 하나님께 우리가 드리고 싶은 메시지를 드릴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듣는 시간이다. 자, 종합하면 어떻습니까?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다. 하나님과의 대화인데 무엇으로 하는 대화입니까? 어, 하나님은 영이시죠. 영으로 하나님과 소통하는, 물론 우리의 목소리를 통해서 하나님께 고백하지만 음파가 없으면 하나님이 못 듣는 분이 아니시죠. 자, 그래서 우리의 중심으로, 우리의 영으로 하나님과 소통하는 대화가 기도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기도를 여러분들이 처음 시작한다면요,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먼저는 하나님과의 대화 속으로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되겠죠. 어떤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책을 읽든지 혹은 무엇을 하든지 간에 그 대상에게 집중하려면요, 다른 것들을 차단하는 것이 순서예요. 여러분들이 아주 시끄러운 어, 뭐 버스를 타고 그 안에서 대화를 하려고 하면 얼마나 어렵습니까? 자, 내가 하나님께 기도를 할 때는 다른 것들을 최대한으로 차단하고, 그리고 내 마음속에서 하나님께 말씀드리고 들을 수 있는, 가급적이면 내 목소리가 들릴 수 있는 환경이 좋겠죠. 자, 그런 환경 속에서 눈은 왜 감습니까? 눈을 감, 어, 눈을 떠도 됩니다. 눈을 왜 감을까요? 다른 집중되지 않을, 눈도 사실 보면서 우리가 계속 메시지를 듣거든요. 메시지를 받아들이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어떤 시각적인, 청각적인 모든 것들을 가급적이면은 다 우리가 차단하고, 그래서 어, 마태복음에서는 골방에서 기도하라, 이런 말씀이 있죠. 은밀한 곳에서 보시는 하나님. 자, 그래서 어, 우리가 어, 보이는 것, 들리는 것, 다른 번잡한 것들을 가급적이면 차단하고 하나님께 내 존재의 중심에서 하나님께 드릴 메시지를 말씀드려보는 거예요. 처음에는 어, 나의 삶 속에서의 필요, 필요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 전혀 이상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 어, 저 공부 좀 잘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저 생활비가 모자라요. 하나님, 저 몸이 어, 아픕니다. 하나님, 저 친구가 너무나 밉습니다. 예, 그런 대화를 통해서 하나님께 내 상황들을 아뢰는 거예요. 나의 결핍과 부족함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겁니다. 하나님, 어, 이럴 땐 제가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하나님의 지혜를 알려주시고, 하나님, 제가 이 문제와 상황을 잘 헤쳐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처음에 우리가 드리는 기도는 매우 어색하고 예, 짧고 형식적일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 기도가 점차 점차 하나님과의 관계가 쌓이다 보면은 하나님께 하고 싶은 말이 점점 많아지는 겁니다. 하나님께 드리고 싶은 말이 많아지고요. 그와 더불어서 하나님은 어떤 생각일지도 궁금해지죠. 자, 그리고 이렇게 기도를 계속 해나가다 보면요, 어, 기도를 정말로 우리가 할 때 누리는 유익 중에 하나는 기도 응답이 많아진다. 여러분, 그것도 예, 유익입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건요, 기도를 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 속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시고 어떤 마음을 품고 계시는지 하나님의 마음 속으로 들어가서 그분의 마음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뜻 속으로 우리가 들어가는 것. 그래서 여러분, 응답이 다 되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고 기도를 하다 보면요, 상황을 변화시키려고 기도를 시작하는데 내가 변해서 기도가 마무리되는 경우가 있는 거예요. 야, 하나님께서 나의 마음을 변화시키는 것. 그래서 기도는 내가 선택해서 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성령이 나를 이끌어 가시기 시작하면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기도가 내 입술로 고백이 되는 거예요. 내가 변화되는 신비죠. 여러분, 어, 사랑하는 사람, 어, 서로 닮아간다고 하죠. 하나님을 우리가, 어, 소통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사랑하다 보면은 하나님의 마음 속으로 우리가 닮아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 기도는, 어, 우리가, 어, 뭐랄까요? 드라마에 홀딱 빠져들듯이, 어, 그렇게 쑥 들어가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보이지 않죠. 기도의 시간도 뭐 당장 우리가 기도를 하면은 막 뭔가 막 빛이 비치고 그런 게 아니잖아요. 예, 기도하는 처음 시간은 굉장히 어색하고 쉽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습관을 들여서 그 시간을 조금 더 고정적으로 비워두고 하나님을 만나려고 하지 않으면은 우리의 마음이 그 시간을 예, 자연스럽게 밀어내게 돼 있어요. 우리의 본성과 어울리지 않는 거예요. 자, 그래서 기도에는 연습이 필요하고요. 훈련이 필요하고요. 기도의 습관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과 만날 수 있는 공간을 매일의 일상에서 한 오 분 혹은 십 분, 이십 분 띄워놓다 보면은 하나님과의 기도가 점차 깊어지면서 우리의 삶에 또 다른 동력이 예, 일하는 것을 보는 거죠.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성도들의 삶 가운데 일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성도들은 기도의 시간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기도에 대한 더 강한 목마름을 느끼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나님을 닮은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하나님의 백성들을 기도 가운데 빚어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의 제목들이 없습니까? 찬찬히 하나님께 무릎 꿇고 돌아보십시오. 여러분들은 기도의 제목들을 하나님께 말씀드리지 않고 다른 친구들에게 여러 가지를 얘기했을 겁니다. 신세 한탄을 한다든지, 미운 사람을 얘기한다든지, 불만을 얘기한다든지, 나 혼자서 자책을 한다든지, 내 안에 있는 모든 고민과 정서와 생각들을 하나님 앞에 털어놓아 보십시오. 그때 우리가 알게 되는 것, 하나님은 나의 기도를 기다리고 계셨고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당신의 뜻을 알려주시며 나와 이 친밀한 사귐 속에 머물기를 기뻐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될 겁니다. 자, 기도하기에 가장 좋은 시간은 언제입니까? 여러분들이 밤중에, 어, 자기 전에 기도를 해도 좋겠습니다. 어, 그런데 피곤하죠? 어, 또, 어, 여러 가지 하고 싶은 것들이 참 많죠. 어, 저는 새벽 시간에 여러분들이 기도하기 참 좋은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방해할 사람이 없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의 생각이 가장 맑아서 가장 단순하게 집중하기가 좋아요. 하나님을 향해서 또 나의 삶의 여러 문제들을 두고 하나님께 아뢰고 또 하나님의 뜻을 또 내 삶 가운데 다시 생각하고 묵상하고, 어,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함께, 어, 이 새벽 시간을 깨우면서 기도하는, 예, Win the Morning Win the Day, 우리가 계속, 어, 이 인스타 보시면 여러분 막 여기저기서 막 이 Win the Morning Win the Day 하고 있죠. 같이 새벽에 일어나서, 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차지하는 비중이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게 해봅시다. 어, 우리가 이 시간들을 꾸준히, 어, 훈련하고 하나님 앞에, 어, 쓰다 보면은, 예, 어느 시기에 하나님을 향해서 부쩍 자라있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성숙한 인격을 닮은 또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되는 날이 올 줄 믿습니다. 예, Win the Morning, Win the Day, 여러분들 같이, 어, 일어나서 아침을 깨우고 또 새벽 기도 끝나고 나서 주무시지 말고 그때부터 예, 이제 stay alive 하는 거죠. Stay awake. 그래서 계속 깨어있는, 어, 그렇게, 어, 여러분들의 하루가 기도와 더불어 말씀과 더불어, 어, 시작하는, 예, 복된 한 주가 되길 바랍니다. 내일부터 우리 같이 한번, 어, 새벽을 깨우고 기도하는, 어, 우리의 삶의 변화를 시작해 봅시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마지막 주 증인들 광고 시작하겠습니다. 오월과 유월 큐티책이 도착했습니다. 큐티책을 정기 구독자 거주지로 발송해 드렸으니 집에서 직접 큐티책을 수령하여 말씀 묵상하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큐티책 배송과 관련된 자세한 문의는 이윤기 간사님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광고 끝났습니다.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 말씀.
우리 모두 Win the Morning, Win the Day 한 주간도 승리합시다.